히브리서 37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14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창세기 14장 18절에 처음 등장하는 멜기세덱은 살렘의 왕 혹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등장하는 신비한 인물입니다. 당시 이방 족속의 여러 왕들이 크게 두 패로 나뉘어 전쟁을 치렀는데 그 와중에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나는 사달이 벌어졌고 이에 상대편의 연합군은 소돔과 고모라를 노략하기에 이르죠. 문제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의 식솔들과 함께 소돔 땅에 거주하는 중이었는데 그 지역을 침략한 왕들이 그들마저 인질로 삼고 노략질을 해댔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조카와 그 식솔들을 구출하기 위해 318명의 사병을 동원하여 나섰고 마침내 소돔 땅까지 장악했던 이방 족속들을 몰아냄과 동시에 조카의 식솔을 구원하고 그 재산까지 다 찾아오기에 이릅니다. 그때 소돔 왕과 함께 아브라함을 맞이하기 위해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으로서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그에게 전리품의 10분의 1을 바친 이야기가 마치 11조 헌금의 기원인 것처럼 가르치는 탓에 꽤 널리 알려져 있죠. 물론 히브리서 7장이 아비멜렉에 관해 좀 더 상세하게 다루겠지만 5장에서는 이 교훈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하며 자세한 설명을 미룹니다. 왜냐하면 우선은 먼저 다뤄야 할 내용이 더 중요해서였던 것 같고 더불어 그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야 비로소 멜기세덱에 관한 설명과 이해가 수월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성경에 관한 두 가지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해하기 쉬운 내용과 그렇지 않은 내용이 성경에도 반드시 공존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중요한 전제입니다. 자, 어떤 이들은 성경은 쉬운 언어로 쉽게 기록된 책이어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다 하고 주장하고, 심지어 어떤 이들은 간단한 법칙이나 원리 몇 가지로 얼마든지 해석할 수 있는 책처럼 생각하는데, 그들은 심도 있는 연구와 이해가 필요한 부분까지 자기 멋대로 간단하게 해석해버리는 탓에 그 본문에 담긴 심오한 뜻마저 놓치거나 왜곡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반대로 성경을 마냥 어렵고 난해한 책으로만 생각하는 탓에 지레 겁먹고 성경을 덮어두는 경우도 나쁘기는 매한가지죠. 즉, 신학을 전공한 사람들의 전유물처럼 여겨서 성경을 내팽개치는 신자들의 작태가 바로 거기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어떤 부분은 이해하기가 쉽지만 평범한 수준에서 해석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적지 않은 게 성경입니다. 또한 성경에 대한 이해와 해석의 난이도가 존재한다면 응당 그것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독자의 수준 차이도 발생하기 마련이죠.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 차이를 지식의 수준이나 지능의 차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수준 차이에서 비롯된 것임을 지적하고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 성경 이해와 해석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토대 위에서 이루어져야 마땅하고, 더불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는 성경의 올바른 이해와 해석을 통해 깊어지고 넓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은 그 수준차를 어린아이와 어른, 젖을 먹는 자와 단단한 식물을, 음식을 먹는 자로 대조하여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성경을 단번에 이해했다, 기도하면 저절로 다 해석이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헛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그것은 오히려 태만한 신앙을 핑계대기 위한 일종의 변명일 뿐이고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모독하는 작태에 불과합니다. 기억하십시다. 성경의 모든 말씀을 읽고 이해하는 것은 신자로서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그러므로 어렵다고 무조건 덮어두지 마십시오.